우리 딸들이 아빠 이러니까 오래 얘기하지 마시고 잠깐 그도 문한 얘기나 간단하시고 꼭 필요한 얘기하시고 1분 이내로 빨리 끝내고 꺼야 됩니다.
예. 잠깐 잠깐 통화하자. 예.
아빠 더는 속지 마십시오. 여기 와보니까 세상 이래 좋은 나라입니다.
음. 음.
거기서 듣던 선전하고 완전히 다릅니다. 그거 하나 고지 들을 게 없습니다.
아, 딸이. 예, 예.
예, 딸이. 그러니까나 그저 우리가 이렇게 와서 멋지게 살고 있잖아요, 아버지.
예.
이게 뭔가 이거 화첩이 많이 커요. 거기에 명성황후가 쓰던 옥빈이 있잖아요, 옥빈.
예. 예.
그게 저기 대가리, 뭐 용이 대가리고, 두 마리 서로 이렇게 털고, 근데 눈알이 볼록하고 입이 쫙 벌렸는데 그 안에 혀가 빨갛게 날라만.
예. 예.
그리고 이거 사실 만들자면 나 안 해, 못하겠다.
그래요.
아, 선생님이 돈 달란데 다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 대가리 부분이 엄청나게 기술적으로 까다로워요. 근데 결국 석 달에 해달라는 거 2달 만에 했어요.
했어요.
그런데 야, 지금 같으면 그거 못해요. 그냥 막 너무 고맙다고 수고했다고. 거기 식당에 저 자꾸만, 여기 말하면 게장집이에요.
예, 예.
북한은 게장집이.
예, 예.
거기를 날 데려가서 그거 내도 마누라 같이 갔지.
네.
혹시나 해서 미타에서 또 무슨 일이. 그래서 둘이 같이 갔는데 둘 다 거기다 게장집에 뜨끈하게 한 그릇씩 이렇게 하고 그 농태기 술도 한 병 이래 해서 술 마시고 게장국 어찌다 잘 먹어봤어요.
그래요. 음. 음. 마셨군요. 아이고, 세상에.
그래서 돈 이래 주는 거 그게 더 적지 않은 돈이 됐어요, 사실은.
중국 돈으로. 예.
그런데 내가 아까도 다른 제품도 그래. 그때 당시 크게 콱 많이 불러야 될 걸. 그래서 그 사람이 부르는 그대로, 예, 알겠습니다.
그래, 고지식하니까 북한 사람들 경험이 없으니까 기준점이 없단 말이에요.
감지덕지. <laughs> 네, 집에 가니까 애들을 먹지 못해 다 들어눕고 이런 찰나인데 다른, 네, 고난에 다른 집에서는 다 이미 죽은 일이 많아요.
고난의 행군데. 예.
우리 동네 그때 당시 벌써 한 거의 저기 3분의 1이 죽어 나갔어요.
음.
그 다음 우리도 먹을 게 없어서 애들 하나 둘 쓰러져서 애들 건강한 애들이 그러니까 나 안 되겠다. 야, 일어나, 일어나. 정신 차려. 일어나. 가자. 배나 하나씩 매. 저 읍이 또 장마당이 있어요.
예.
거기를 애들 데리고.
갔어요.
그걸 굶었던 애들이 한 배낭씩 너는 쌀 한 배낭, 너는 고기, 너는 콩기름.
음.
아, 신이 나서 애들 벌떡 일어나가지고 아주 쳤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선생님, 탈북은 어떻게 하게 되신 거예요?
그때 당시 70년대 중국에서 싸구려 로공기 많이 들어왔어요.
예, 예.
그러니까 그거는 싸구려니까 북한에서나 선호하지 다른 나라가 안 싸요.
그래요.
그런데 처음에 북한 당국에서 그거 몰라서 그리고 막 수입해 와서 상장으로 뭐 충성한 사람들한테 이래 선물로 나눠주고 이랬어요.
예. 그 선생님 받으신 거예요?
아, 난 받지 않고 나 그거 샀어요.
예.
그래 사서 볼까나 이 라디오도 달리 라디오를 몰래 밤중에 이렇게 들어보니까 연변방송이 나오고 한국 방송도 있잖아요.
예.
그래 들어보니까 야, 한국에 무슨 방송, 기독교 방송, 뭐 불교 방송, 무슨 KBS, MBC, 뭐 SBS, 아, 이게 무슨 북한은 조선중앙방송 하나밖에 없는데 한국에 무슨 방송 이렇게 많냐.
다 나와요? 예.
그 하나하나 들어보면 다 새로 듣는 소식이고, 야, 이게 정말 세상 이런가 이런.
어떤 얘기를 들었어요?
저 한국어는 이렇게 마음대로 다 듣고 읽고, 이게 자유다. 이런 게 대체로 많고, 그 다음에 노래랑 들어보면, 뭐 죽여줘요.
예. <laughs> 예.
<laughs> 그래서 참 정신없이 계속 듣고 듣고 하다가, 야, 이게 아니다. 내가 사는 게, 이 사람 사는 게 아니다.
예.
한 번 또 어떤 일이 있으면 동네에서 막 죽어나갔잖아요. 3분의 1 거의 절반 죽어나갔어요. 이런데 한 번 죽어서 나올 때마다 내가 총세대 환자가 내한테 장례 얘기해요. 처음에는 관일 해서 안장했는데 그 후에 널도 없어요.
예.
뭐 전기도 없고 나무도 없고 하니까 동네에 다니면 일일이 널판자 쪼박 조금씩 조금씩 좀 내라 내라 너를 모아가지고 관 만들어 이렇게 했어요.
아. 야. 예.
근데 그 관조차도 이 땅에 가서 묻을 적에 그까지는 관이 여기서 갔어요. 묻을 적에는 시체만 꺼내요.
예.
이 관은 다른 집에서 사가요. 그런 식으로 빙빙 돌아요. 그래서, 예, 관을.
관이.
그래서 나중에 너무 많이 죽으니까 이 관도 필요 없게 됐어요. 그래서 시체를 한 100구씩, 200구씩 모아놨다가 공장에서 싸모서 러시아 자동 하차하는 차 있어요.
예. 예.
그 꼭대기 공동묘지 그 아래는 낭떠러지 골짜기 있어요. 거기다 와락 부리고 묻지도 않고 그래요.
어머, 어떡해.
그 다음에 이 친구, 이 저기 아들이 저 마지막 그 장례 강동무, 야, 이래서 내 아들이 오늘 밤은 넘길 것 같지 못한데, 예, 좀 더 와서 동문회 해주세요.
못 먹었어.
그래. 그래서 가볼까나 애가 틀렸거든. 정말 오늘 밤 넘기지 못할 것 같아.
예.
집에 다시 와서 여보. 그 북한은 시체를 매 집에서 집도 이거보다 더 작아요.
음.
그러다 이 시체를 놓고 앉아서 지키고 3일 동안 이 장례해요.
예.
아이비를 위로할 겸 농태기 또 두 병을 사왔어요.
음.
그래서 둘이서 그거 마시면 이래 새벽에 이제 어좀 가까우는데 얘가 새벽 2시 되면서 숨을 거세게 몰아쉬는 게 또 묻었어요.
음. 예.
죽었지. 그리고 시체는 저 앞에다 놓고 이짝이 벽이요.
예.
벽에 처음에 이렇게 치게해서 졸매 이러다가 옹 밤새 해야 돼. 그러니까 저도 몰래 다리가 쭉 뻗어요. 쭉 뻗었는데 아, 시체가 대우잖아요, 발이. 그래서 양말도 서로 없어 못 신을 테니까.
아, 득함죠.
그 시체가 발이 다니까 섬뜻에 어찌 그리 차가워요.
그래.
섬뜻에서 정신 차리고 또 이래.
예.
야, 이건 사람 사는 세상 아니다.
세상에.
이거 내가 여기서 떠나야 되겠다.
예.
방송도 많이 들었잖아요.
세상에.
그러니까 이렇게 결심 다져졌어요.
아.
그런데는 가장 결정적인 북한 떠나게 된 동기는 내가 아무 말이나 막 거침없이 했잖아요. 여기 어디 여기에 이 깡패 집단이지 어디 나라야. 여기서 민주주의라는 1%가 있냐?
음.
어? 이런 말을 막 거침없이 막. 그런데 이게가 보위부에 차곡차곡 내 말 언행 몇 월 며칠 몇 시에 아무개 하고 아무개 하고 이런 말 했다. 이게 다 적혀 있어요.
그 누가 갖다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그래 이미 얘기했어요. 아차, 마음 준비를 하고 빨리 서둘러야 되겠는데. 그래서 도망가 어렸을 때 도망가 막 그때 당시 북한 그 국경 경비대가 개들도 먹을 게 없어서 배고파서 민가에 돌아다니는 노략질하고 뭐 훔치고 뭐 이랬어요.
예. 음. 예.
국경 개방 상태 됐어요.
예.
우리 아들도 좀 더는 먹을 게 없어서 하나 둘 쓰러지고 이러니까 우리 집에서 보여요. 도망간 적이 딱 사람들이 막 밀려 가는 거.
예. 예.
도망가 꽁꽁 얼었으니까 국경 경비대도 없고 저는.
예.
그래서 내가 애들을 정말 막 정말 막 좀 채찍질하고 이러면서 일어나, 정신 차려 일어나, 빨리 저기 저 사람들 따라 중국 건너가라.
중국 가라.
중국 가면 굶어 죽지는 않는단다.
아.
이랬다 다 죽는다. 우선 그니까 살고서 다시 만나자.
아, 어떡해.
아,
그래서 자식 넷을 다 보낸 거예요?
그래요. 근데는 한날 한시 보낸 게 아니고 갑작스레 다 없어지면 또 우리 집이 수사돼서 되잖아요.
예.
뭐 몰래 몰래 하나 보내고 또 얼마에 또 한두 달 후에 또 보내고 그 전까지 애들이 싹 빼돌렸어요.
예.
그리고 우리 둘하고 아들이 하나 어린 게 하나였어, 막내.
예, 예.
그거는 너무 오래서 보내 형편 못했어요.
예, 예. 그냥 중국에 가서 아이들은 알아서 꽃제비치든 알아서 살아라고 보내버렸군요.
예, 그렇죠. 예. 소식 있을 리 없죠.
음.
그러니까 전반 마른 가슴 쓸어내리면 애들 소식이 언제 오나 그랬는데 소식이 없어. 이 찰나에 김정일이 이런 지시 내렸잖아요, 국경.
예.
그 어떤 아창꾼이 지방에서 1호 무슨 이거 올렸어요, 문장을.
예. 예.
위대한 김정일 장군님, 국경사랑에 무산, 해산, 무슨 중강, 무슨 라진, 선봉, 이거 회령 다 그 국경선이잖아요.
예. 예. 예.
지금 국경영선에서는 전주 때하고 남자들밖에 없습니다.
예.
김정일 보고 무슨 뜻인지 모르겠더니 뭐이가?
예. 예. 그 무슨 뜻이에요?
무슨 내용인가?
예.
아, 국경영선에는 여성들이 다 중국으로 넘어갔고 또 인신매매를 팔려간 게 또 절대적으로 많고 그래서 지금 여성들은 없고 남자들하고 전투 때만 남아있다.
음. 예. 예. 음,
그러니까 야, 이게 뭐야? 언제 이 지경이 일어나? 당장 문제 세워라. 우리나라의 부모들이 그 자식이 해외에 나간 도주한 집 아니면 자식들이 있는데 부모들 없는지 샅샅이 조사해서 엄벌 처하라.
음, 음, 음,
그런데 애가 한번 블로그를 통해서 핸드폰 보내왔어요. 투지폰은.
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매주 일요일 날 밤 10시에 만나기로 약속했어요.
전화로.
전화를. 집을 다 감금하고 그 이불 밑에서 10시 오길 기다리지.
예, 예, 예.
그러면 아니게 딱 10시 되니까 신호 오는데 그 남조선에서 온 건데 아빠 놀라지 마세요.
전화를. 예, 예, 음, 예,
여긴 지금 남조선 서울입니다. 야, 이게 중국 기지국을 이용해서 장사꾼들로 탈북자들이 너무 심하니까 북한 당국에서 단속하다 한 달 사이에 이 핸드폰을 몇 마대로 압수하고 이랬어요.
예, 예,
그런데 이래도 안 되니까 독일에서 300만 달러인가 한 기계 한 대, 요 군데군데 위험 요소 설치해놓고 감시한단 말이에요.
예, 예, 예,
누가 중국 기지국을 이용해서 언제 통화 시작됐다. 아, 우리 딸들이 아빠 이러니까 오래 얘기하지 마시고 잠깐 그도 원하는 얘기나 간단하시고 꼭 필요한 얘기하시고 1분 이내로 빨리 끝내고 꺼야 됩니다.
예. 잠깐 잠깐 통화하자. 예,
그래 알겠다. 그러니까 처음에 1분 이내에 끄는 거 몰랐지.
예,
2분, 3분 막 이렇게 했는데 등잔 밑에 어둡다고. 그거 잡히지 않았어요, 우리가.
음,
근데 그 후에 점점 점점 좁혀가는데 거기서 우리 200m 다녀야 돼.
아, 예,
금방 잡힐 뻔한 거. 야, 이게 뭐야. 그다음부터 말을 딱 골라가지고 아빠 꼭 우리 모셔 데려오겠습니다. 그때 그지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돈 들여 좀 보내니까나 그 좀 제대로 온천항 사자시고 이렇게 하라고.
음. 그때 그 따님께서 한국의 생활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던가요?
아, 그럼요. 뭐라 하는가 하면 아빠 더는 속지 마십시오.
음,
여기 와보니까 세상 이래 좋은 나라입니다.
음.
거기서 듣던 선전하고 완전히 다릅니다. 그거 하나 고지 들을 게 없습니다.
아, 딸이. 예, 예,
예, 딸이. 그러니까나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와서 멋지게 살고 있잖아요, 아버지.
예, 예,
엄마. 그러니까나 그런 거 절대 듣지 마시고 그래서 이제 사람 보내고 하니까 그래서 무조건 따라 떠나십시오.
예.
이렇게 된 거예요. 우선은 속 완전 아이, 가야지, 가야지.
그런데 나보다 우리 마누라가 아무개 아버지 이렇게 이렇게 아들이 도와주고 이래 하자는데 빨리 우리 저 도망가 건너갑시다.
음,
이랬는데 나는 나 좀 이따 아직 조금 있다. 그래도 그런 사이에 갑작스레 우리가 추방당했어요.
예. 어,
밤에 자다가 갑자기 막 두세 이래가나. 그다음 핸드폰 평소에는 우만에 갖다 꽉 숨겨놨는데, 근데 이 핸드폰은 가지고 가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 추방돼서 다른 짐도 3분질도 못 출했지, 짐은.
음, 예, 예, 예.
장정들 일곱 여덟 명 와서 큰 차 들이대고 막 실으면 자기네 다 빼 돌렸어요, 짐은. <laughs> 그런데 핸드폰은 살려야 되겠다 해서 가죽 장화 있었어요.
그렇게 하고 그러면 한국에서, 예, 예,
그 장화 안에다 이렇게 꼼치고 이래서 엄단소화를 한 밤중에 자다가 막 차에다 주워 싣고 옷도 변변 못 입고 함경남도 허천군 만덕이란데 거기 북한에서 제일 공백한 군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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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일 산골 정말 공백한 이런 군이 그 문지경이에요.
아유,
그래가서 가니까 집이 있어요. 그래서 골짜기 좁은 골짜기 하늘밖에 없어요. 하늘 요만밖에 안 보여요. 깎아지는 절벽 이런 골짜기.
예, 음, 음,
근데 그저 네오삽디다. 이미 오랜전 추방돼 온 사람들이죠.
예,
그런데 우리는 금방 추방되어 집이 없어서 그 소외양간에 하나에서 외양간, 그 소외양간에서 우리 3년 살았어요.
예. 아이고,
그러니까 우리까지 가서 5세대 됐어요.
예,
거기서 겪은 거 다 이야기하자면 너무 울겠고 다 얘기 못 하겠어요.
예, 예, 예,
근데 봄이 되니까 외양간 문이 앞이 보여요. 조그만 언덕이 진달래가 울긋불긋 펴고 나리꽃이 노랗게 펴고.
음, 음, 음.
이야, 이렇게 멋있냐. 그래서 야, 그래도 이게 야, 사람 사는 동네구나.
주단 데 없구나. 음,
그래도 공기 좋고 경치 좋고 어쨌든 운명에 다 맡기고 이랬는데, 그러니까 내가 소속된 그 리에 리당 비서가 나를 내려라 했어요.
아이고, 예.
이 또 도당에서 어째 아직까지 위대한 수련님이 영생탑, 태양상 이런 거 아직 안 해놨냐? 어느 날 10월 10일까지 안 하면 다 이제 좀 목이 날아난다. 어째 그때는 또 나를 처음으로 강동무라고 그래요. 내려와. 그러니까 매개리마다 그런 거 다 영생탑, 태양상, 아니, 그 시골군이 돼서 할 줄도 모르고 못한 게 많아요.
그쵸. 맨날 그딴 거밖에 없지, 북한. 음,
여러 리.
예.
자, 이게 우리 하려고 하는데 하겠어, 안 하겠어? 이래. 그래서 할 수 없이, 예, 알겠습니다. 예. 하겠다 했지? 예. 그럼 됐어. 거기서 몇 달 죽기 내기로 했어요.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뭐, 차디찬 온돌방에서 에?
예. 이야. 버스도 아예 없었죠? 버스도 없었죠?
보수는 전혀 없고, 그건 생각도 못하는 일이. 거기서 겪은 거 얘기해서 끝이 없고, 그거 다 끝냈어요.
예.
하자가나, 안 되지.
안 되죠, 국적은.
우리 기지국 이 생각 그 염두에 못 두고, 그래서 아, 이게 지금 지대가 낮아서 좀 더 높은 산, 또 안 돼.
예, 그건 국경이 아니니까.
더 높은 산, 제일 높은 산까지 엄청 고생하면서 안 돼, 끝내.
음. 예, 예.
너 죽었다 생각하고 어디다 묘지 써달라는 부탁하지 않 잘라. 근데 이 노크도 없이 불쑥 고향 문 열고
누가 들어와요? 응.
불도 없잖아요. 근데 누구시요?
네, 예.